김낙현, 차바위, 화이트, 신승민, 조상열 선수가 나섭니다. 송교창발 봄바람이 불어올 수 있을까요? 송교창을 중심으로 유현준, 정창영, 라건아, 이정현 선수가 나섭니다. 김낙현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김낙현 페이크 동작 이후에 붙여봅니다. 김낙현의 멋진 득점. 정창영 흔들어 봅니다. 자, 긁어냅니다. 한국가스공사 김낙현이 부드럽게 마무리를 짓습니다.
팀의 활력소를 내고 있는 이근이에요.
네, 김낙현 pull-up jumper 또 한 번 들어갑니다. 어떤 선수가 포문을 열어줄까요? 골밑에 송교창 reverse layup 득점 성공. 다시 한번 김낙현. 현재 연속 3득점의 김낙현인데 또 한 번 던집니다. 오! 이정현과 handoff. 이정현이 바깥쪽으로 빼줍니다. 유현준도 넣어버립니다. 다시 한번 차바위, DJ 화이트, 김낙현에게 김낙현 또 한 번 득점. 네. 자, 일단 김낙현 선수가 석점 플레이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그러자 이정현이 골 밑에서 페이크 동작 이후에 바깥쪽 엑스트라 패스까지 이진욱 라건아를 선택했습니다. 유기적인 플레이 KCC의 득점입니다. 이번에는 라건아 선수가 끊어냅니다. 다시 한번 빠른 트랜지션 이정현의 석점 들어갔어요. 이번에는 짧았고요. 그리고 뜁니다. 송교창이 뜁니다. 오른손 레이업 득점 성가스공사 차바위 과감한 돌파 이후에 DJ 화이트 미드레인지 정확합니다.
정말 제 선수가 되는데 D리그를 통해서
예, 신승민의 석점. 골밑 투입 신승민 페이크 동작 이후에 올라갑니다. 신승민의 득점. 바깥쪽으로 쳐내고 있는 한국가스공사. 하지만 송교창에게 볼이 굴러갔습니다. 송교창의 득점. 바쁜 움직임 안쪽에 있는 신승민을 봤는데요. 신승민의 미드레인지 이번에는 정확합니다. 흔들어 봅니다. 송교창 수비 툭 밀어내고 라건아에게 좋은 패스였습니다. 모든 면에서 커리어 하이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는 김상규 선수의 기록까지 한번 만나봤습니다.
네, KCC
김낙현 열어젖히면서 속도를 끌어올립니다. 뚫어버렸던 김낙현 선수였습니다. 현재 15득점째. 이정현도 갑니다. 이정현! 시간이 없습니다. 홍경기 직접 깔아요. 홍경기 득점 성공. 홍경기 낮은 자세로 뛰어보냈습니다만 김상규의 미드레인지 역시 빨려 들어갑니다. 그리고 속도를 끌어올리고 있는 전주 KCC. 자, 윌리엄 선수가 마지막 순간에 볼을 잃어
1라운드 4순위로 성균관대학교를 졸업한 양준우예요.
니콜슨의 득점 같습니다.
그런데 시즌 초반에 그 무서운 그 득점력을 보여줘야 돼요.
이정현. 시간 1초. 전현우 멀리 한번 던져보는데 이렇게 1쿼터가 종료가.
그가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만큼 오늘 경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1쿼터를 통해서 알아봤고요. 전현우까지! 자, 각을 재다가 살짝 아쉬워했습니다. 바운드 패스 윌리엄스. 이번에는 one hand slam을 만들어냈고요.
좋습니다.
양준우, 림조준, 램통과
굉장한데도 그거를 또 뚫고 스코어를 하네요.
이근희도 넣어버립니다. KCC 시간 떨어집니다. 박재현 빙글 돌면서 패스를 선택했고요. 다시 한번 윌리엄스.
좋은 방향으로 잘 움직여주고요.
신승민 앞쪽이 열려 있습니다. 신승민의 득점까지 경기 들어가지 않았네요. 자, 그리고 공격 리바운드를 따내고 있는 한국가스공사. 전현우 또 한 번 갑니다.
이제 그런 부분에서 유럽에서는 많은 선수들한테 여러 포지션을
네. 다시 한번 송교창 뒤쪽에서 홍경기가 긁어냅니다. 그리고 뜁니다. 홍경기 아름답게 마무리까지 짓습니다.
그리고 스코어 역할을 같이 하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힘들 것 같아요.
니콜슨. 예.
슛이 성공하지 못했네요.
네.
네.
쏘는 족족 들어갔던 양팀의 야투가 들어가지 않고 있는데.
활약이 좀 해줄 필요가 있어요.
네. 니콜슨 현재 6득점째. 그리고 이진욱이 완벽하게 김낙현 오른쪽으로 이동하다가 니콜슨 다시 한번 자신있게 갑니다. 니콜슨 빨려 들어갑니다. 13득점을 마크하고 있습니다. 차바위 바깥쪽에 전현우 포착. 전현우!
가스공사의 그런 그 수치가
니콜슨의 스텝 백 여지 없습니다. 괜찮아 보입니다. 다시 한번 라건아 골밑 투입 alley-oop 플레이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판이 되면서 양팀 모두 또 한 번 득점에서 집중력을 올리고 있는 상황. 김낙현 완벽하게 풀어버립니다. 이진욱 pull-up jumper, 이진욱 뱅크 shot. 김낙현 자, 등으로 이진욱을 밀면서 김낙현 바깥쪽을 봤습니다. 전현우 또 한 번 더는 이진욱 과감한 돌파 올라갑니다. 자, 득점 실패. 라건아 슛으로 가나요? 김낙현 어슬렁어슬렁 하다가 차바위에게, 차바위의 석점까지 에게 신승민의 마크를 하고 있습니다. 라건아가 좀 해결을 해줘야 되는데 라건아 여전히 21점 차. 다시 한번 정창영 툭툭 밀어봅니다. 정창영 페이크 동작 이후에 정창영 들어갑니다. 들어갔습니다. 바깥쪽 전현우 또 한 번 가나요? 백발백중 전현우입니다. 차바위가 긁어냅니다. 3대1 상황. 한국가스공사 이 기회를 살릴까요? 김낙현이 해결합니다. 다시 한번 격차를 벌리고 있는 한국가스공사.
그렇습니다. 가스공사 입장에서는 그 견고한 수비를 가지고 지금
그러자 정창영이 다시 한번 전현우 멋진 패스, 그리고 신승민의 마무리입니다.
점을 해주고 있어요.
예.
네.
니콜슨 돌파 시도 득점까지 만들어냅니다. 다시 한번 김상규 이겨내면서 김상규 득점. 차바위가 떴습니다. 차바위의 석점!
좋습니다.
시간 떨어집니다. 이정현, 림조준.
없어요.
자, 들어가지 않네요.
빗나갔어요.
오른쪽에서 DJ 화이트. DJ 화이트 turnaround jumper 마저 들어갑니다.
아, 들어간 그 인사이드에 볼이 들어가야 됩니다.
네, 하이 포스트에 볼이 연결됐고 DJ 바운드 패스. 다시 한번 이정현 직접 올라갑니다. 이정현의 득점! 를 해드렸었는데 지금은 조금 아쉬운 슈팅이 들어갔었고요.
네.
홍경기 날아다닙니다.
아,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정현 바깥쪽에 송교창. 아, 송교창이 넣어버리네요. 남은 시간은 1분 8초. 송교창 다시 한번 와이드 오픈.
아, 좋습니다.
송교창 또 한 번 집어넣었. 림 쪽으로 서서히 접근합니다. 시간까지 체크를 하고 있고요. 바깥쪽에 박봉진, 림 조준, 림 통과. 남은 시간 1초 안쪽인데 이렇게 들어가지 않으면서 차바위 바운드 패스 DJ 화이트. 자, 일단은 양준우 선수에게 볼이 연결됐고요. 오늘은 되는 집 한국 one dribble 이후에 이정현에게. 자, 이정현 또 한 번 밀어붙입니다. 이정현의 득점. 수비를 떨쳐내려 하다가 바깥쪽 박봉진 던집니다. 또 들어갔어요.
아, 동료의 오픈 찬스까지 봐주는 아주 좋은 플레이가 나왔어요.
네, 그리고 홍경기에 딱 넉 점이 남았어요.
아,
자, 앞쪽에 있는 윌리엄스를 정확하게 봤군요.
힘들어요.
예, 전현우 선수의 오늘 경기 네 번째 개인 반칙이 지적이 됐고요. 전준범 96대 68. DJ 화이트도 넣어버립니다. 패스까지 부드럽게 돌았습니다. DJ 화이트 올라갑니다. 100득점을 돌파합니다.
아,
홍경기 다시 한번 가나요? 바깥쪽으로 뽑아줍니다. 석점 시도 또 한 번.
아,
103대 70. 양준우 에너지 레벨 끌어올리면서 왼손 레이업. 다시 한번 니콜슨 힘으로 밀어봅니다. 훅 샷 들어갑니다. 한 번에 슛 감각을 체크를 했고요. 바깥쪽 김상규의 석점 빨려 들어갑니다. 앤드류 니콜슨 윌리엄스를 밀어내면서 이번에는 왼손으로 훅 샷.
아, 좋습니다.
선수들이 계속해서 집중력을 놓지 않는 모습이고요.
네.
윌리엄스 속임 동작 이후에 붙여봅니다. 득점 성공.
네.
03 니콜슨 석점 시도 빨려 들어갑니다. 스텝 밟고 올라갑니다. 박재현이 떨어집니다.
어.
니콜슨 다시 한번 툭 밀어내면서 속임 동작 이후에 득점까지.
내주는 또 니콜슨이네요.
예, 앞선 두 경기 합산해서 12득점 득점이었는데 지금 양팀 모두 최선을 다해보고 있는데 송창용 툭 밀어넣고 득점까지. 예. 그리고 이도헌인데요. 에너지 레벨 끌어올리면서 양팀 모두 경기 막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
김상규가 꽂아버립니다.
관문 세 경기 중에 한 경기를 아주 낙승을 하면서 경기를 이끌었습니다.
네, 최종 스코어 116대 88. 대구 한국가스공사가.